자, 부정형의 극한값을 계산해보는 파트로 본격적으로 진입을 해서 이제 공부를 시작해야 돼요. 근데 그에 앞서서 부정형이 아닌 경우부터를 좀 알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해서 얘기를 좀 잠깐 하고 넘어갈 거예요. 부정형이라는 말의 뜻을 알고 계십니까? 극한에 관한 식이 주어졌는데 그 주어진 식의 형태만 봐가지고는 결과를 확정 지을 수 없겠다는 게 부정형이에요. 자, 그런데 부정형과 반대되는 경우를 좀 볼 거기에 지금부터 볼 케이스는요. 주어진 식의 형태를 보니까 결과를 확정 지어버릴 수 있네 라고 하는 경우들을 쭉 보는 겁니다. 부정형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위해 이 내용들이 필요할 거예요. 자, 그래서 요 케이스들에 대해서 챙겨보는데 먼저 요 식을 봅시다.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괄호 안에 식이 쭉 적혀 있는데 요 부분 다 날려버리고 이만 남겨놓을게요. 자, 그러면요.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이만 적혀 있으면 이로 수렴하겠죠. 자, 그 정도는 지금 생각할 수 있는 상태 맞죠? 그 상황에서 이제 n을 붙여놓읍시다. n제곱은 지우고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n 플러스 이. 자, 이런 식이 보이면은 괄호 안쪽에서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앞부분은 무한대로 발산하고요. 뒷부분은 수렴하는 파트잖아요. 둘 다 수렴하는 파트여야 limit를 뭐 따로 취해주든지 할 수 있겠는데 그럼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되죠? 자, 그럼 식 전체를 봐주면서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요 앞부분이 양의 무한대로 발산할 거고 뒷부분은 수렴하려고 하지만은 식 전체는 얘 때문에 양의 무한대로 발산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얘가 식 전체의 값을 한없이 키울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일단 요 부분이 양의 무한대로 발산할 거다라는 거를 어렵지 않게 우리가 생각해 줄 수 있을 텐데, 자, 여기는 무한대 플러스 마이너스 상수 형태는 무한대로 발산한다는 걸 지금 타이밍에 정리할 때가 됐어요. 자, 요 부분 지우고 여기를 봅시다. 무한대 플러스 상수 형태 맞죠, 식이? 뭐 주어진 식의 형태를 보니까 무한대 플러스 상수 형태네. 자, 그럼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라고 바로 결과를 확정 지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여기 플러스 기호 대신에 마이너스 기호가 적혀있다 칩시다. 그때도 마찬가지. 얘 때문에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식 전체의 값이 양의 무한대로 발산할 수밖에 없겠죠. 그쵸? 자, 그래서 마이너스 적혀 있어도 역시나 무한대 마이너스 상수꼴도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라고 식의 형태를 보고 바로 결과를 확정 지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앞에 n제곱을 붙여서 또 얘기를 할 건데 어, 이번엔 뒷부분 다 떼고 n제곱만 잠깐 봅시다. 자, n제곱은요. 뒷부분 떼내고 이 n제곱을 limit 기호 안쪽에서 우리 마음대로 식을 요렇게 볼 수 있는 거 맞죠? 자, limit 기호 안쪽에서 식을 살짝 변형해 주고 나서 생각해 보면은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이 부분도 무한대로 발산, 이 부분도 무한대로 발산이니까 자, 무한대로 발산하는 부분이 두 개가 지금 곱해진 거예요. limit 기호 안쪽에 보면. 그때 수렴하고 수렴하는 부분이 아니니까 limit 기호를 따로따로 취해줘야지 이렇게는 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 limit 기호 안쪽에 식을 요대로 둔 채로 우리가 뭔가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자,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무한대로 발산하는, 그러니까 식의 값이 한없이 커지는 부분 두 부분이 곱해져 있어요. 그럼 이 식 전체의 값이 한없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직관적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볼 수 있어요. 무한대로 발산하는 부분과 무한대로 발산하는 부분이 곱해져 있어요. limit 기호 안쪽에서. 자, 그럼 결과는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라고 확정 지어줄 수 있다는 거예요. 무한대 곱하기 무한대 꼴에 간단한 예를 그냥 하나 챙겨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뒤쪽에 있는 부분 살려둡시다. 전체를 봅니다. 드디어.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여기서 끊어볼게요. 앞쪽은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고요. 뒤쪽도 양의 무한대로 발산할 거고, 그걸 얘기했었잖아요, 방금 전에. 자, 그러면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자, 무한대로 발산, 무한대로 발산. 그게 지금 덧셈 기호로 연결돼 있어요, 두 부분이. 그때 limit 기호 따로따로 취해줄 수는 당연히 없겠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상식적으로 또 생각해 봅시다. 앞부분이 값이 한없이 커지는데 뒷부분도 값이 한없이 커져요. 근데 더하기 기호로 지금 식이 연결돼 있어요. 그럼 식 전체는 값이 한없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죠? 자, 그 내용 여기 있습니다. 식을 봤더니 무한대 플러스 무한대 꼴이 보인다? 그냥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라고 결과를 확정 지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참고 삼아 요것도 얘기하겠습니다. 이쪽에 있는 식을 다 지우고요. 여기다 지금 뭐라 쓸 거냐? 뭐 예를 들어 이런 거 적어볼게요. 오 더하기 뭐 n분의 삼 이런 거. 괄호 안에 지금 n제곱 플러스 오 플러스 n분의 삼이 적혀있다 칩시다. 그리고 limit를 걸어놓은 거예요. 자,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생각해보면 이 부분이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고, 자, 이 부분이 오로 수렴하겠죠. 통째로 오로 수렴할 거예요. 이 때도 무한대 플러스 상수꼴로 봐줘가지고요. 무한대로 발산한다라고 결과 처리해 줄 수 있어요. 무한대 플러스 마이너스 상수꼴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이 상수가 반드시 상수항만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상수로 수렴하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무한대 플러스 상수꼴이 보이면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라고 결과 처리해 줄 수 있다는 거 참고 삼아 그것도 얘기해 봅니다. 이게 지금 상수항을 의미하는 상수가 아니에요. 상수로 수렴하는 부분이란 걸 의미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이 부분만 또 챙겨볼게요. 여기다 루트 씌워볼까요? n을 무한대로 보내면 근호 안쪽이 지금 양의 무한대로 발산이에요. 자, 또 직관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근호 안쪽 부분이 식의 값이 한없이 커져요. 그러면 루트를 씌워놨을 때 이 식 전체를 보면 식의 값이 한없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근호 안쪽 부분이 값이 계속 커지는데 근호를 씌워놓은 이 식 전체를 보면 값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형태가 보이면, 자, 식의 형태가 지금 루트 무한대 꼴인 거예요. 그러면 양의 무한대로 발산해라고 결과 처리를 바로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